세상에.
<clears throat> 양씨, 당신을 만난 건 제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영광입니다. 제가 당신의 눈을 바라보고 <laughs>
이게 누구신가요? 나의 장미 기사님?
아, 제가 당신에게 키스해도 될까요?
왜 당신 언제나 나에게 허락을 받으려고 하죠?
아, 당신이 좋아할지 어떨지 그걸 제가 잘 몰라가지고요.
왜 그렇게 자신이 없어요? 자, 고개를 숙이고 그걸 저한테 주세요.
아, 예. 예.
Merci.
Merci.
<laughs> 자, 어서 들어오세요.
아, 예. 와. 야. 어. <laughs>
<laughs>
지금 저 비웃으시는 거죠?
아니에요. <laughs> 비우는 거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콜스키 부부는 오늘 밤에 돌아오지 않아요. 그러니까 편하게 계세요.
아, 예. <clears throat>
우리 술 한잔 해요.
아, 술 드시고 싶으세요?
난 당신이 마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에게 주어진 짧은 시간 동안만이라도 추억으로 만들고 싶어요.
아, 예, 좋네요. <laughs>
<laughs> 자, 한 잔 받으시고요.
예. 아,
Joie de vivre.
Joie de vivre.
<laughs> 네, 삶의 기쁨이에요.
아, 삶의 기쁨 그거 정말로 좋습니다.
<laughs> 네.
예.
자, 이제는 우리 로맨틱해지는 거예요. 파리 세느 강변에 있는 예술가 집에 앉아있는 척하는 거죠?
로맨틱하게요.
<laughs> 네.
예, 그거 정말로 좋습니다. 예. 아.
겉옷 좀 벗고 옷깃 좀 풀어놓지 그래요?
어우, 아닙니다. 저는 그냥 이대로 있겠습니다. 예.
아니에요. 난 당신이 좀 편했으면 좋겠어요.
아, 제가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땀이 많이 나가지고요. 셔츠가 몸에 딱 달라붙어서 좀 창피하네요.
땀이 난다는 건 건강하다는 거죠. 자자, 사람이 땀을 5분만 안 흘려도 죽는데요.
아, 죽어요?
<laughs> 네.
예.
멋진데요? <laughs>
그 옷은 저랑 좀 잘 어울리지가 않죠?
아니요, 아주 잘 어울려요.
블랑씨, 제가 말이죠.
네. 네.
작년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하나 받았습니다. 뭔지 아세요?
뭐예요?
뉴올리언스 헬스클럽 회원권을 선물로 받았어요.
잘 됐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거기 가면은 기구들이 쫙 놓여 있어요. 전 기구를 자꾸 운동을 하기 시작하죠. 후, 하, 후, 하. 땀을 쭉 뺍니다. 그럼 뭘 하는지 아십니까? 파, 파 수영을 하기 시작하죠. 전 그렇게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썼어요.
네.
처음에는 배가 말랑말랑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단단합니다. 자, 제 배를 한번 쳐보세요.
아니, 제가 어떻게 이렇게 해요?
아, 괜찮아요. 있는 힘껏 한번 쳐보세요. 아, 손 괜찮으세요?
<laughs> 아니, 괜찮아요.
<laughs> 제 몸무게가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맞춰보실래요?
<laughs> 대략 60kg 정도요?
아, 다시 한 번만 맞춰보세요.
아, 그 정도도 안 돼요?
더 나가죠?
아니, 당신은 좀 몸매도 좋고 키도 커서 그렇게 정도 안 나갈 것 같은데.
제가 82kg에 키는 181cm입니다. 아, 물론 키를 잴 때는 구두를 벗고 쟀죠. 홀딱 벗고 쟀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정말 대단하세요.
아, 제 몸무게 얘기는 좀 재미가 없는 얘기죠. 예.
아니에요. <laughs>
아, 그럼 당신은요?
제 몸무게요?
예.
맞춰봐요.
후, 아, 제가 한번 들어보죠.
아니요.
자, 우와, 이야, 당신은 정말로 가벼운데요?
<laughs> 세상에. 세상에.
깃털처럼 가벼워요.
이거 내려놔요. 내려놔요. 제발.
예.
세상에 미치. 아니, 코알스키 부부가 없다고 해서 이렇게 신사답게 굴지 않아도 된다는 법은 없죠. <laughs>
죄송합니다.
아, 네.
제가 신사답지 못하게 행동할 때마다 방금처럼 한 대씩 때려주세요. 괜찮아요.
당신 정말 신사다운 분이에요. <laughs>
<laughs> 고맙습니다. 예.
네.
아, 근데 스탠리는 어디 갔나 봐요.
영화 시사회 간다고 가더라고요.
그럼 저희도 언제 한번 같이 갈까요?
아, 그건 좋지 않은 생각이에요.
그건 왜 그러죠?
당신과 스탠리는 오랜 친구 사이죠?
예. 저희는 241 부대를 같이 나왔으니까 그렇죠. 예.
그럼 스탠리와 당신은 비밀이 없겠네요?
거의 그런 편이죠.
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하던가요?
아, 스탠리가요.
네.
당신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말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.
당신이 말하는 걸로 봐서는 많이 한 것 같은데요.
어우, 아닙니다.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.
나에 대한 그의 태도는 어때요?
아, 스탠리는 <laughs> 당신을 좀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.
이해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못 견딜 정도로 무례하죠.
블랑쉬, 뭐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요?
네.
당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제 나이가 왜 궁금한 거죠?
다름이 아니라 어머니한테 당신을 만난다고 얘기했더니 어머니가 그럼 블랑쉬는 나이가 얼마나 되니 물으시더라고요. 근데 전 아무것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.
어머니께 제 얘기를 했어요?
예, 당신이 정말 멋진 여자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제가 <laughs> 당신을 좋아한다는 사실도요.
그 말 진심이세요?
아시잖아요, 진심이라는 거.
어머니께서 왜 제 나이가 궁금하신 거죠?
어머니는 좀 편찮으세요. 아마 오래 사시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한 몇 달 정도밖에는. 어머니는 제가 자리 잡기를 원하세요. 어머니는 말이죠. 죄송합니다. 제가 이러려고 했던 게 아닌데.
세상에, 당신 어머니를 정말 사랑하시는군요. 그렇죠? 당신 정말 헌신적인 사랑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. 그렇지 않아요?
예.
당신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정말 외로우실 거예요. 세상에, 전 그런 게 어떤 뜻인지 잘 알죠.
외롭다는 거요.
저도 언젠가 헌신적인 사랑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그 사람을 잃었어요.
죽었나요?
그는 소년이었어요. 그저 소년이었죠. 내가 어린 소녀였을 때예요. 우린 16에 만났죠. 너무나도 완벽한 사랑을 만났어요. 그런데 그 소년은 뭔가 다른 점이 있었어요. 남자답지 않게 불안해하고 여렸죠. 금방 깨져버릴 것만 같았어요. 난 결혼할 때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몰랐어요. 확실치 않지만 그가 원하는 거, 그걸 내가 해주지 못하고 있다는 거, 그것만 알 수 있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비어있다고 생각한 방에 들어갔죠. 그 방엔 두 사람이 있었어요. 그 소년과 몇 년간 그의 친구였던 나이 든 남자가. 그 이후로 우린 아무것도 모른 척했어요. 그래요. 나와 엘렌은 술에 잔뜩 취해서 내내 웃어댔지요. <laughs> 그래요. 우리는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그러다 갑자기 그 소년이 내게서 벗어나서 뛰쳐나갔어요. 그러다 갑자기 총소리가, 모두 뛰어나갔어요. 나도 뛰어나갔죠. 총소리가 난 호숫가로요. 사람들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요. 누군가 내 팔을 잡더니 가까이 가지 마. 보면 안 돼. 엘렌, 그 아이가 자살했어. 뭐? 내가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어.
왜 말을 하지 않아요? 엘렌, 말을 해봐요. 무슨 변명이라도 해봐요. 아니, 난 봤어. 하지마. 역겨워. 더러워.
블랑쉬, 당신은 누군가가 필요해요. 나도 누군가가 필요하죠. 그게 당신과 내가 될 수 있을까요, 블랑쉬?
때론 하나님 좀 너무 빨리 나타나시는군요.